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한미일보 어, 한미 실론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타이틀이 이렇습니다. 마약과의 전쟁 명분, 트럼프의 창끝은 베네수엘라 선관위를 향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사실은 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다른 나라 내정 간섭이기 때문에 관여할 수가 없지만 이런 마약 같은 것으로는 관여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 사람들에 대한 그 생명에도 관련되고 인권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데 결과적으로 트럼프의 목적은요, 베네수엘라 마두로가 부정선거로 당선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베네수엘라 선관위가 스마트매틱과 도미니언의 그런 그 소스 코드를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베네수엘라 마두로가 중국과 밀착해서요, 부정선거 카르텔을 형성하고 있다. 이런 내용 같습니다. 그 내용 소개하겠습니다. 자, 지금 트럼프 대통령과 마두로가 되겠죠. 최근 피트 헤그세스 미 국방장관과 댄 케인 합참의장이 각각 도미니카 공화국과 트리니다드 <clears throat> 토바고를 다녀갔다. 두 나라 모두 베네수엘라 인근 카리브해의 섬나라들이다. 이를 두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베네수엘라의 군사작전을 행하려는 게 아니냐, 이런 추측이 나온다. 추측? 아니다. 실제로 트럼프는 베네수엘라 군사작전을 준비하고 있다. 이보다 열흘쯤 앞선 십육 일 세계 최대 항공모함인 미 해군 제너럴 포드함 전단이 베네수엘라 북쪽 카리브해를 향해 출격했고 미 중앙정보국 씨아이에이 비밀작전이 승인이 됐다. 언론은 이것을 트럼프 미 행정부가 마약 카르텔 소탕작전을 펴는 것이라고 보도하지만 실상은 그게 아니다. 트럼프가 진짜 노리는 것은 베네수엘라 선관위가 보유한 스마트매틱, 즉 전자투표 시스템을 제공하는 다국적 기업과 도미니언 어, voting system, 투표 시스템 전문 기업의 소스 코드다. 전 세계 부정선거 카르텔의 심장부를 때려잡겠다는 작전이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루어지는 게 부정선거 카르텔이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말이죠. 그런데 이 타이밍에 이재명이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가서 이번 그 지, 지이십 갔잖아요. 전자투표 문제없다고 떠들어댔다.
지금 말이죠. 전자투표로 부정선거가 이루어져서 지금 대만도 수개표하고 있고 우리도 수개표를 원하고 있는데 이재명이는 전자투표가 문제없다고 떠들어댔다. 도둑이 제발 저려 움칠대는 꼴이다. 아마 이재명이도 이 전자투표 부정선거 알고 있을 겁니다. 트럼프가 부정선거 척결에 모든 것을 쏟아붓겠다고 선언하고 있는 이 중대차 할 때에 이재명은 해외 교민들의 전자투표 확대를 주장하고 있는 이것이 과연 우연이겠는가? 베네수엘라는 부정선거 원조입니다. 그래서 이 부정선거로 완전히 국가 기본 질서가 붕괴됐잖아요. 지금 우리나라도 잘못하면 베네수엘라 꼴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천사 년 우고 차베스 아, 쿠바 피델 카스트로 정권의 조언을 받아 투표수를 조작하는 시스템을 만들었다. 예. 베네수엘라 출신의 스마트매틱 최고 경영자 씨이오 안토니오 무히카를 비롯한 기술자들에게 이억 달러를 쏟아부어 전자투표 조작 시스템을 완성한 것이다. 이것이 남미 전역에 퍼졌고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에까지 침투한 것이다. 이 작전은요, 아, 중국의 큰 손들입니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음. 볼리비아의 에보 모랄레스는 이천십구 년 전산 조작과 실물 투표지 바꿔치기가 들통나 하야했다. 베네수엘라의 스마트매틱 씨이오는 이천십칠 년 선거에서 백만 표를 조작한 사실을 에이피통신에 시인했다. 증거는 차고 넘친다. 그런데 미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와 씨아이에이는 이를 덮었지요. 음, 그러니까 미국도 문제가 있는 거지요. 에, 크리스토퍼 레이 전 에프비아이 국장은 이천이십 년 중국에서 위조 신분증이 들어오는 것을 포착하고도 이자가 전 에프비아이 국장이 이걸 묻혀버린 거 아닙니까? 음? 씨아이에이 이십삼 년 경력의 캐리 슐로에는 부정선거의 증거를 미 정보국 디엔아이와 에프비아이에 보고했다가 오히려 수사대상, 수사 대상이 돼 스위스로 도피해야 했다. 미국 내부의 적들이 부정선거에 조력했던 것이다. <laughs> 그러니까 미국에도 말이죠. 이 좌파 세력들이 부정선거를 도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트럼프는 이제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베네수엘라를 털어 소스 코드를 확보하면 전 세계 부정선거 지도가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남미의 선거 시스템은 베네수엘라의 스마트매틱과 도미니언이 장악했다. 러시아는 벨라루스와 조지아의 선거에 개입했다. 중국은 캄보디아와 미얀마에 직접 개입했다. 그렇다면 아시아와 아프리카 나머지 국가들은 누가 맡았을까? 트럼프는 올해 이월 미국 국제개발처 유에스에이아이디가 인도 선거에 개입했다고 공개 발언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미국 국제개발처를 없애지 않았습니까? 유에스에이아이디, 즉 미국 국제개발처와 손잡고 전 세계의 전자투표기를 수출하는 곳이 바로 한국의 에이웹입니다. 여러분, 한국의 에이웹 어디 있습니까? 인천 연수구에 있죠. 그리고 수원에 에이웹 서울사무소가 있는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에이웹 서울사무소 팻말을 없애버렸더라고요. 제가 방송해드렸잖아요. 이게 다 나오는 겁니다. 콩고 선거관리위원장은 미국 법무부에 기소당했다. 음, 필리핀 선거관리위원장도 기소됐다. 베네수엘라 선관위와 대법원장도 미 국무부의 제재를 받고 있다. 그러면 한국의 선거관리위원장 누굽니까? 노태악이. 제가 범죄 집단이라고 그랬죠. 이자도 제재를 기소 분명히 당할 겁니다. 대한민국 부정선거 밝혀질 겁니다, 여러분. 선관위가 타락하면 나라가 무너지고, 그렇죠. 선관위가 타락하면 나라가 전체가 붕괴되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입법, 사법, 행정이 붕괴되지 않았습니까? 민주주의가 무너진다는 교훈이 시현되는 장면을 전 세계가 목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만 외외일 것이라고 믿는 사람이 있다면 그거는 바보다. 이번 이십이 대에서 오십삼 명 민주당 가짜 국회의원들 내가 다 알고 있어요. 명단 발표했죠. 어떤 이가 어떤 발언하는 거. 네, 정말 <laughs> 영혼이 불쌍하기도 해요. 추미애 법사 위원장, 어? 또 누굽니까? 전현희 참 영혼들이 불쌍해. 에? 이자들 다 처벌받을 거예요. 이재명은 알고 있다. 트럼프발 글로벌 포위망이 좁혀오고 있다는 것. 그리고 베네수엘라가 무너지면 부정선거의 연결고리가 드러날 수 있다는 것을. 그래서 이재명이가 남아공에 가서 전자투표가 괜찮다고 막 떠들어댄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재명 정권은 부정선거에 관한 내용이 담긴 현수막은 철거하고 부정선거를 주장하면 내란 세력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원에서 사전투표 기간 중 망분리가 안 된다는 사실이 들통났고 투표함 관리가 깜깜이라는 것도 폭로가 되었다. 그런데도 소스코드는 죽어도 공개하지 않고 있다. 이것은 이천팔 년부터 국회에서 문제 삼았던 사안이다. 참여연대조차 한국이 개발도상국에 전자개표기를 수출하는 것을 반대했었다. 모두 부정선거 위험 때문이다. 좌파도 인정한 위험을 지금 이재명은 확대하려고 떠들고 다니고 있다. 트럼프는 전 세계 전자투표와 우편투표를 척, 척결하겠다는데 이재명은 반대편에서 전자투표 확대를 외치고 있으니 이것이 단순한 정책 차이겠는가. 이것은 생존 본능에 관한 문제다. 자신의 권력 기반이 무너질까봐 지금 발버둥치고 있는 것이다. 여러분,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제가 부정선거 진실을 규명해야 된다고 그렇게 외쳐댔건만 저를 언론에서는 부정선거 음모론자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반드시 부정선거 밝혀질 겁니다. 베네수엘라가 털리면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는 것입니다. 스마트매틱의 소스 코드가 세상에 공개되고 유에스에이아이디와 에이웹의 연결고리가 드러나고 각국 선거관리원의 비리가 수면 위로 떠오를 것이다. 트럼프는 이미 결정적 증거를 확보했다고 자신하고 있다. 캐시 파틸 에프비아이 국장이 부정선거 수사에 시동을 걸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방송해 드렸죠. 캐시 파틸 에프비아이 국장이 일본, 미국, 한국에 다 왔잖아요. 그 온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백악관에 Stop the Steal 변호사 커트 올슨이 투입됐다. Stop the Steal. 예. 그래서 젊은이들이 Stop the Steal을 외치고 씨씨피 아웃을 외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미국이 소련을 무너뜨리듯 중국을 압박하는 과정에서 부정선거 카르텔도 함께 소탕하겠다는 것이 트럼프의 대전략이다. 이재명은 지금 사면초가다. 환율은 폭등하고 경제는 무너지고 김현지 스캔들은 사그라들 줄 모르고 국제사회는 압박하고 있고 이제 부정선거 카르텔까지 흔들리고 있다. 트럼프의 베네수엘라 작전을 지켜보자. 거기서 무엇이 나오던 이재명에게는 모든 악재가 될 것이다. 도둑은 결국 잡힌다는 것입니다. Stop the steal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국의 왕후닝이가 시진핑의 서열 사위 아닙니까? 이자가 미국에서 어, 공부를 했습니다. 예, 공부를 해서 신권위주의 공부한 건데 바로 부정선거를 통해서 중국의 일대일로를 통해서 전 세계를 장악하려고 했던 것이지요. 이게 국제 부정선거 카르텔입니다. 분명히 밝혀지리라고 믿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지지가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